아, 이거 너무 예쁘더라. 그림체가 완전 고, 고급지던데. 완전 판타지 어, 소설 완전 표지급 약간 그런 느낌이시던데요? 남캐가 이렇게 잘생길 수가 있어요? 근데 이게 치코라고요? What? 웃기지 마. 말도 안 돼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잘생기고 너무 예뻐. 너무 귀엽게 예뻐.
뭐야? 일단 난 아님.
아니 근데 진짜 예쁘고 잘생겼어.
뭐야?
너네 너네
뭐야?
네, 이제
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니네 이렇게 생겨서 이거 이걸로 프사 안 하잖아. <laughs> 니네 이걸로 프사한 거 본 적이 한 번도 없어.
뭐야?
아, 근데 진짜 잘생겼다. 이제부터 할까요?
뭐야? 초상권 침해로 고소할게요.
그러면 뭐 커플로 나 팬카페 프사 이걸로 <laughs> 할 테니까 너네 이거.
후. 뭐야? 그렇다고 갑자기 떤댄다니.
<laughs> 야, 근데 <laughs> 그것도 미친 거 같... 와, 도배당할 거 생각하니까 진짜 미친 거 같은데? 아, 하자고? <laughs>
기다려. 지금 하러 간다.
안 뺀다고? 오케이. 나도 할게. 나 할게. 나 진짜 해. 했어. 어, 진짜 했어. 나 진짜 했어. <laughs> 진짜 했다고! 니네가 하라며! 빠꾸치지 마. 니네 빠꾸치면은
뭐야?
와, 저걸 진짜 하네.
에겐남이야. 겁나, 어, 겁나 쪼잖아. 너 하남자야!
뭐야? 이걸 진짜네?
해! 빨리 해! 니네가 먼저 했어. 니네 먼저 한다 그랬어. <laughs> 에겐남이긴 해. 조용히 해. 아니야. 하남자 맞다. 아니라고. 아, 한다며!
예요.
했어, 안 했어? 댓글 달아. 댓글 달아. 빨리 대답해! 니네가 한다 그랬잖아! <laughs> 너 신고할 거야!
치코가 홍대병이 있어서 다 똑같은 프사는 좀 그렇대.
<laughs> 아, 한 번만 하고 바꾸면 되잖아! 아, <laughs> 야, 이 돼지들아! <laughs> 아, 진짜 근데 다 같이 저거 진짜 개웃길 것 같아. 아, 진짜 개웃길 것 같다고! 한 번만 해달라고! 한다면 니네가 한다 그랬잖아! <laughs> 니네가 한다 했잖아! 진짜 너무하네.